오늘 오랜만에 다시 저희 엄마 데이트를 합니다.
그녀를 만나는 곳 백 미터 전.
따라라라따.
야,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니네 엄마가 보면 기절하겠다. 음, 밥도 잘 안 먹는구만.
저희 지금 명동으로 데이트 왔습니다. 여러 군데 그냥 명동? 소소하게 그냥 돌아보면서 <laughs> 다니려고요. 사람이 역시 많긴 하겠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명동 와서 재밌네요. 지금 저 잠깐 영상 찍고 있는 동안 저 버리고 저기 가고 있어요. 뭐 두 사람이 사이가 좋으니까는 기분은 좋지만 버리고 가니 뭔가 씁쓸하네요. 지금 저 지나가다가 명동교자 여기 그냥 스쳐 지나갔거든요. 그랬더니 어디 가냐고. 가? 저희는 주문을 했습니다. 칼국수, 어이씨, 없네. 칼국수 두 개랑, 아니 세 개랑 이거
배고팠겠네. 밥도 제대로 아침도 안 먹었어?
만두 해서 주문했습니다.
왜 그래? 먹으라니까 뭐. 그래도 밥은 꼭 먹어. 밥은 먹어야 돼. 밥을 먹어야지 뭘 저기 뭐를 하든 해지.
우선 만두가 나왔습니다. 따라라라따. 명동 교자 만두 맛있죠.
짠, 건배.
이번에는 칼국수 나왔습니다.
명동 칼국수는 언제 먹어도 맛있죠?
천천히 먹어.
보이시나요? 따지고 보면 이 김치 때문에 명동 교자에 왔어요. 그래서 아주머니가 뭐 김치 잘 먹는다고 먹방 시작했습니다. 맛있습니까? 보이시나요? 칼국수에 김치를 말아서 김치 칼국수처럼
이거 먹고 밥도, 밥도 달라면 줘. 밥도 먹고.
다 먹고 밥도 먹으라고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엄청 잘 먹네요.
이거 몇 개 먹었어? 이거 몇 개 먹었어? 몇 개 먹었어?
범죄 현장입니다. 지금 엄마가 국수 안 먹는다고 그랬는데 여기 옆에 이러고 국수 덜어놓고 숨겨놨다가 <laughs> 엄마가 그거 딱 보고 걸렸어요. 범죄 현장 적발. 지금 벌꿀 아이스크림 보더니 지금 먹고 싶다고. 맛 없는 거야 이거.
I'll pay for you guys.
아니야, 괜찮아. 나는 진짜 배불러.
What about your mom?
마음도 우리 밥 먹은 지 지금 이 분밖에 안 됐어.
너만 너 왜?
너만 먹어.
얼마야?
예전부터 벌집 그거 먹고 싶다고 난리 부르스를
너무 먹어야지.
드디어
What? It doesn't work.
드디어 받았습니다. 약간 벌꿀 한번 보여줘봐.
얼굴 딱딱해.
두 사람이 가운데 서서 하, 길 한복판에 서서 벌꿀 아이스크림 먹고 있습니다. 어때? 벌꿀 맛이 확실히 나? 맛이 나? 어때?
나.
맛있어? 눈이 번쩍 뜨이는 맛이야?
You have to eat it.
그렇진 않아. 뭐라 그럴까?
엄마의 솔직 후기. 엄마는 별로라는데. 그냥 그렇지? 넌 어때?
I like it.
약간 껌 같은 느낌일걸? 약간 찐득찐득하고.
하니까는 너 그런 맛이.
치사하게 요거 조금 남은 거 먹겠다니까는 못 먹게 하네. 더럽고 치사하다.
두 사람 또 오랜만에 올리브영으로 와서 또 화장품 둘러보고 있어요. 어디 갔나 찾고 있었는데 저 몰래 이제는 그냥 알아서 두 사람이 옮기고 다니면서 지금 화장품 구경하고 있어요. 저는 뒷전입니다. 그래도 보기는 좋네요. 신선한, 지금 신선한 걸 발견했습니다.
Wow. Ooh.
엄마,
Whoa. Wait.
아, 메이크업 한 거? 음, 음.
Oh, this one.
이렇게 누르면 얼굴에 메이크업을 알아서 해주는 거야.
아,
Eyeliner. Wow.
그러니까 이게 브랜드마다 다 들어가 있어서 그 브랜드를 본인이 이렇게 골라서도 할 수 있는 거야. 봐봐, 눈, 눈 막 바뀌고 있잖아.
그러니까.
<laughs>
This one looks good.
지금 변신하고 있습니다.
Wow, this one's pretty. Hold on, let me change the blush.
좀 예쁘게 좀 만들어봐. 아, 이상해. 좀 잘 좀 해봐. 괴물이야.
Wait. Oh, this one's cute. Oh, you look cute. Oh, cutie. This one, you look cute.
이게 제 메이크업입니다.
눈이 되게 커졌네.
이번엔 줄양이 도전합니다.
It's too sharp.
괴물이 돼가고 있는데 지금. 괴물이 돼가고 있는 줄양.